실제 현금처럼 유통되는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 CBDC라고도 불립니다. 좀 생소하시죠? 우리나라도 내년부터는 실제 사용이 가능한지 시스템의 동작 여부를 확인하는 시험 체계를 가동한다고 하는데요. 중국을 시작으로 미국과 일본 또 유럽까지 디지털 화폐 도입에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디지털 화폐 언제쯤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게 될지 금융부의 정순영 기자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게 사실 가상화폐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개념을 자세히 모르겠거든요. 개념부터 디지털 화폐 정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디지털 화폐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 중앙은행이 발행을 해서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돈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네, 그렇습니다.
예. 온라인 돈이네요, 쉽게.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쉬우실 텐데요.
예.
중앙은행이 발행한 디지털 화폐를 우리가 그 결제 수단을 통해서 은행에서 받아서 저장을 한 후에 자유롭게 언제 어디서든 쓸 수 있는 그런 화폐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우리가 쓰고 있는 삼성페이 같은 그런 결제 수단 같은 경우에는 이 결제 계좌와 연동이 돼야지 쓸 수가 있을 텐데, 이 디지털 화폐는 내 기기에 저장이 돼 있는 만큼 어딘지 어디서든지 마음대로 쓸 수가 있고, 또 돈이기 때문에 실제로 중앙은행에서 발행을 했고요.
그렇죠.
실제로 화폐처럼 결제 거부가 원칙적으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네.
가상화폐의 경우에는 이 사용 주체별로 모두 동의가 있어야지 사용이 가능한 반면에 이 디지털 화폐는 중앙은행이 발행을 하고 또 보장을 해주는 그런 화폐이기 때문에 사실상 원칙적으로 큰 차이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좌나 신용카드 연동에, 그러니까 계좌가 없어도 되는 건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갑에다가 모바일에다가, 그러니까 모바일이 지갑처럼 된다 이렇게 개념을 잡으면 되나 봐요.
네.
예, 이제 쉬워지네요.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니까 뭐 만질 수는 없는데 한마디로 돈이다라는 건데 우리나라도 이제 본격적인 실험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빠르면 한 12월쯤이면 한국은행에서 전담팀을 꾸려서 이 실제 가동이 가능한지 실험을 하는 단계에 돌입을 할 예정인데요.
예.
지난 8개월간 디지털 화폐에 대한 연구를 마쳤습니다. 실제 구동의 문제는 없는지 실험하는 단계까지는 우리나라가 와 있는 셈인데, 한국은행은 사실 검토 결과 이 디지털 화폐 전담팀을 해체했었습니다.
예.
하지만 이 중국이 먼저 이 디지털 화폐 시장을 선도해 나가면서 세계적인 흐름으로 이어지자 다시 지난 2월에 이 전담팀을 또 꾸려서 이 실험에 돌입을 시작을 한 건데요.
예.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가상화폐 설계와 또 여건 정의, 구현 기술 검토까지는 끝마친 상태입니다. 이제 업무 과정을 설계를 하고 내년에 추진이 될 이 실험 가동이 실제로 되는지에 대해서 실험을 해보는 단계까지 와 있는 건데, 앞으로는 외부 컨설팅을 받은 후에 가상 공간에서 이 디지털 화폐를 유통하는 실험에 돌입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예. 예.
근데 잘 생각을 해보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금융거래 지금 사실 우리가 많이 하고 잘 하고 있기도 해요. 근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뭐 선진국들 여러 국가들이 이렇게 디지털 화폐 도입하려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추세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뭡니까 이건?
일단은 중국이 이 디지털 화폐 시장을 좀 세계에서 가장 먼저 치고 나갔기 때문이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
중국은 미국과의 금융 전쟁을 대비하기 수단으로 이 디지털 화폐를 선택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미국이 달러 시장에서 중국을 배제할 경우에 이 중국의 금융시장이 아주 막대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 디지털 화폐 시장을 선도함으로써 여러 국가들과 1대1 디지털 화폐 거래를 물꼬를 트고 거기에 대해서 화폐 유입을 또 중국 내로 유도를 함으로써 중국 시장의 충격을 완화하는 방법을 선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전 세계가 사용하고 있는 이 달러화 대신에 디지털 화폐 거래를 통해서 세계의 위안화 결제 시스템을 좀 도입을 시켜서 달러 패권을 좀 뒤집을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려는 의도가 아니냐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이기도 합니다. 중국이 이렇게 디지털 화폐에 적극적이다 보니까 여러 나라에서도 이 디지털 화폐의 가능성에 대해서 하나둘씩 실험을 하기 시작을 했고 또 화폐 발행 비용이 또 감소할 수 있고 또한 이 추적이 가능 화폐를 통해서 범죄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좀 무궁무진하다라는 분석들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중 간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달러 패권도 잡겠다라는 부분이고 장점도 많기 때문에 뭐 각국이 따라하는 것 같은데 중국은 실험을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뭐 물건 사고 팔고 있다고 하는데 원활하게 유통됩니까?
이 중국은 원래 좀 워낙에 땅덩이가 크기 때문에 어떤 정책이든 시작을 하기 전에 일정 지역에서 먼저 실험을 해본 다음에 뭐 특별한 부작용이 없으면 전국으로 확대해서 적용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번 디지털 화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중국 선진시에서 공무원들에게 교통비로 이 디지털 화폐를 지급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추첨을 통해서 이벤트 형식으로 일정 주민들에게 일정 금액의 디지털 화폐를 나눠줘서 실제로 사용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온라인상에서 디지털 화폐를 사용하는 영상이 공개가 돼서 오픈이 되기도 했는데요. 우리나라가 쓰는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결제 시스템과 사실상 크게 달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네.
일단 중국의 실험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중국이 전역으로 이 디지털 화폐 보급을 시작을 한다면 디지털 화폐의 세계화는 더욱더 가속화되지 않겠냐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중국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휴대전화를 이용한 카드 결제도 원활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금방 잡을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중국이 이제 시작을 했고 1대1로 디지털 화폐가 잘 물꼬가 튼다면 금융도 그렇고 경제 효과에 대해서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중국은 내년에 베이징 올림픽이 있죠. 이 베이징 올림픽에서 이 디지털 화폐를 직접 외국 간 거래에 실험을 해보겠다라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 예.
이 국제적으로 통용되는데 문제는 없는지 확인을 해보자는 차원인데요. 금융 시스템이 안정화되어 있지 않은 중국에서 이 디지털 화폐라는 안전장치를 통해서 외국과 직접 이 디지털 화폐 거래를 할 수 있는 실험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대상으로 중국이 우리나라를 선택할 가능성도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중국과 디지털 화폐를 통한 금융 거래가 이루어진다면 실제로 경제적인 파급 효과가 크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전망들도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시기상조다라는 것이 업계 전반의 분위기입니다. 말 그대로 이 지폐를 디지털화했을 뿐이지 디지털 화폐가 새로운 금융 질서를 좀 창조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분석인데 아직 몇 개국에서 실험을 했을 뿐이고 또 중국에서도 정식으로 통용을 하겠다라고 확정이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 전망을 아직까지는 좀 내놓기에 조심스러운 상황이 맞긴 합니다.
예.
다만 미국의 경우 달러가 전 세계에 통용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디지털 화폐를 도입하는 것이 오히려 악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중국이 이 디지털 화폐 시장을 선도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큰 것은 사실입니다. 중국 다음으로는 스웨덴이 이 디지털 화폐 본격적인 실험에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 도입이 가장 빠를 것이다라는 분석입니다.
예. 이게 뭐 미국 같은 경우에 기축통화가 있는데 굳이 할 필요 있느냐라는 얘기 당연히 나올 것 같고요. 뭐 검증은 아직 안 됐는데 장점 들어보니까 좀 있어 보여요. 근데 이제 부작용 가능성도 항상 정책에선 배제할 수가 없잖아요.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봅니까?
전문가들은 이 디지털 화폐의 부작용으로 가장 큰 이유에 대해서 이 개인 프라이버시 침해 문제를 들고 있습니다.
예.
돈의 흐름을 모두 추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범죄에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소재를 미연에 차단을 할 수는 있지만 오히려 누가 돈을 어떻게 썼는지를 모두 들여다볼 수 있는 상황에서 개인 프라이버시 문제가 앞으로 이 디지털 화폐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할 것이다라는 전망인데요.
예.
한국은행의 경우도 세계적 흐름에 따라서 이 통용 가능성을 실험을 한 것일 뿐이지 중국의 정책적 도입을 너무 확대 해석하는 것에 대해서 좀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직접 들어봤습니다.
기존의 어떤 지폐나 주화를 새로 도입하는 디지털 화폐로 대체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라면은 어쨌든 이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시민들이 이제 이 디지털 화폐를 자발적으로 보유하게끔 그렇게 이제 어떤 설계를 해야 될 텐데요. 이제 예를 들자면 앞서 말씀드린 그런 프라이버시에 대한 우려로 해서 시민들이 그 디지털 화폐 보유를 꺼린다면은요, 그거는 이제 아예 이 도입의 취지를 어떤 달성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은 그런 경우는 사회적으로 이것도 당연히 도입하는데 이제 일정 상당 어떤 비용이 또 들어갈 겁니다. 사회적으로요. 중앙은행이 이제 그 필요한 추가적으로 필요한 인프라를 전산망이나 이런 거를 좀 더 보완하거나 사이버 해킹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한 또 장치를 마련한다든지.
한마디로 빅브라더가 원치 않게 오게 된다, 개인정보 문제, 프라이버시가 침해당할 수 있다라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건데 여러 문제들 때문에 뭐 한국은행도 도입이 아니라 그냥 뭐 시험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걸까요?
이 한국은행은 디지털 화폐 도입은 없다라고 못 박은 것은 사실입니다.
예.
지난해 태스크포스 팀을 해체할 때도 도입할 이유가 딱히 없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했고 다시 팀을 꾸려서 시험에 들어가긴 하지만 도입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국은 물론이고 스웨덴과 그리고 미국, 심지어는 일본까지 이 디지털 화폐 도입을 서두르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한국은행이 손을 놓고만 있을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비대면 경제가 확대가 되고 있고 또 이 디지털 경제가, 디지털 금융이 세계적으로 가속화되는 상황에서 한국은행의 이번 발표도 결국에는 이 디지털 화폐 도입을 위한 준비 단계에 돌입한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뭐 이제 시간이 지나고요. 세상이 변하고 있죠. 언젠가는 종이 지폐가 없어지는 날이 온다는 거는 확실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시기가 좀 빨라지다 보니까 디지털 화폐에 대한 가능성을 놓고 뭐 해석들이 공존하는 것 같고요. 선도적인 도입 좋은데 중요한 건 부작용 없는 도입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온라인 거래가 늘면서 현금 사용은 더더욱 줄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 발행이 앞당겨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한국은행이 내년부터 디지털 화폐를 시범 운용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이정수 기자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소비자들이 오프라인 쇼핑을 꺼리면서 구입에서 결제까지 대면이나 접촉이 필요 없는 온라인 쇼핑이 크게 늘었습니다. 쿠팡, 11번가 등 13개 온라인 유통업체 매출이 지난 2월에는 1년 전에 비해 34% 넘게 급증하면서 2월 기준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들 업체의 결제 금액도 일제히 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조되고 있고요. 또 그것에 동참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만나지 않고 구매를 하는 비대면 구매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구매를 통해서 거래액도 예전에 비해 확연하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반면 코로나19를 옮길 위험이 있는 현금 사용은 세계 곳곳에서 눈에 띄게 줄고 있습니다. 영국의 현금 자동 입출 금기 ATM의 운영기관인 링크는 최근 영국 내 현금 사용이 절반으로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캐나다, 영국에서 시중은행 지점이 임시 폐쇄되거나 영업시간이 줄어 현금 구하기가 원천 봉쇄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은 이처럼 현금을 무용지물로 만들고 비대면 결제 방식인 전자적 형태의 화폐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을 앞당기도록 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올해 기술적 검토 등을 마치고 내년부터는 가상환경에서 시범 운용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지급결제 부분의 혁신이 빠르게 진전되고 있는 가운데 민간 부문의 시장 확대 가능성 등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파일럿 테스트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화폐는 가상화폐와 달리 중앙은행의 법적 보증으로 안전한 데다 바이러스 감염이나 분실 등 현금 사용에서 오는 우려와 불편이 사라지게 됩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는 스웨덴이 가장 앞서 있어 쇼핑 대금의 지급과 입출금 등을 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개발 중이고 캐나다, 영국, 일본, 유럽연합, 스위스 등이 지난 1월 연구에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시큰둥하던 미국도 입장을 바꿔 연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실제 현금 유통 방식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시험 체계가 가동됩니다. 한국은행은 지난 7월까지 CBDC의 구현기술 검토 등의 기반 업무를 마치고 2단계 사업인 CBDC 업무 프로세스 분석 및 외부 컨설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은은 내년 한 해 동안 3단계에 해당하는 제한된 환경에서 CBDC 시스템의 정상 동작 여부를 확인하는 시험 체계를 구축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CBDC 시험 체계의 발행, 환수 관련 업무는 한은이, 유통 업무 등은 민간 기관이 맡는 민관 협업 방식으로 운영되도록 설계될 예정입니다.
현금을 대신할 디지털 화폐 도입에 서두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5만 명에게 3만 원 정도를 주면서 세계 최초로 대규모 공개 실험에 나선 건데요. 중국의 속내가 뭔지 베이징 송욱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중국 선전시의 공식 SNS 계정입니다. 추첨 방식으로 시민 5만 명에게 디지털 위안화 200위안, 약 3만 4천 원씩을 나눠준다고 돼 있습니다. 당첨된 사람은 스마트폰에 내려받은 디지털 위안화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 3천여 개 상점에서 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今天早上已经抽签了申请，这个的话可以激励我们去消费。
중국이 공개적으로 대규모 디지털 화폐 실험에 나선 건 공식 도입이 그만큼 가까워졌다는 의미입니다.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은 그동안 선전과 수저 등에서 비공개적으로 실험해왔습니다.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와 달리 디지털 화폐는 국가가 발행하는 법정화폐로 은행과 이동통신사 등을 통해 개인이 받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数字货币的钱包的手机拿在一起碰一碰，就可以方便的完成转账或者支付。
한국과 일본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디지털 화폐 실험에 나서기로 한 가운데 중국이 디지털 화폐 도입을 서두르는 것은 외국 가상화폐의 진입을 막고 알리페이 등 민간이 주도해온 모바일 결제 시스템을 정부 중심으로 통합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또 무역 결제와 해외 송금에도 디지털 위안화를 사용함으로써 미국 달러 패권에 도전하려 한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SBS 송욱입니다.